팔자에 있는 을목 자체가 이렇게 을신충된 사람이 걱정이 많은데, 월령 대비마다 딱 필요한 게 있잖아요. 그죠? 자, 인월생은 뭐 있어야 돼요? 첫째, 음양으로 단 계수, 오행으로 단 병화, 이렇게, 이렇게 순서가 있죠. 병화, 계수. 이게 기본적인 세 가지 글자의 어떤 형태가 기본적인 음양과 오행에 대한 어떤 구비 조건이에요. 거기에서 필요 조건으로다가 또 부수적으로다가 첨가되는 게 기토라고 하는 거, 기토가 있어야지 환경을 잘 만나는 거죠. 때와 환경이 잘 만나는 거죠. 또 거기에서 신금의 금생수가 돼야지 수원을 갖다 있어서 양질의 교육과 좀 더 깊은 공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게 머릿속에 탁 이렇게 떠올라야 돼. 원령 하나만 놓고도. 똑같이 경금도 이렇게 경금일간 딱 이렇게 얘기하면 뭐가 있어야 돼? 첫 번째, 정화. 퀄리티 높여야지. 일단 내가 만들어져야지. 자, 외부에 대한 인식을 먼저 하는 게 음양이에요. 사람은 경금의 존재가 뭐예요? 외부를 갖다 감지해서 내가 받아들여서 내가 만들어져야지. 경금이 경, 정화로 다 만들어져야 되는 건 불 먹는 하마로 다 외부의 정보를 받아서 내가 뭔가 모양과 형태를 갖추는 게 중요해요. 그럼 그런 생각을 얼른 하셔야 되고, 두 번째, 경금 자체 같은 경우가 이제 임수로다가, 임수로다 했을 때는 내 능력을 고유로 다 쓴다는 뜻이고, 경금으로다가 계수가 있으면 내 능력을 쓰는 건데 언어로나 말로 다 쓴다고 얘기했어요. 이런 식으로 딱 떠올라야 돼. 뭐 그러면 그렇듯이 똑같이 이런 을목 하나를 갖다 을신하게 되면 선생님들하고 이제 보통 이제 다른 분들하고 이렇게 저한테 공부한 사람들이 달라야 되는 것은, 을목 이거 딱 하면 첫 번째 뭘 봐? 이렇게 하면 일 번은 병화죠. 음양, 이것도 음양으로 다 얘기한 거야. 이걸 먼저 보셔야 되는 거라고. 이걸 보지, 보기 전에 이게 있는지 보라고. 근데 이거는 안 보고 그냥 이것만 가지고 을신충하면 어떠세요? 이걸 얘기하는 거야, 다들. 그래서 아이고, 그러니까 그 단식이라고 하는 개념이 이런 것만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단식으로 다 대답하기가 하려고 하면 쉬웠긴 한데, 듣는 사람도 나중에 또 엉뚱한 소리 할 것 같고 또 이렇게 다 얘기하자니 시간은 또 길어질 것 같고 그렇긴 하는 건데, 선생님들은 최소한 요걸 하나를 놓고 볼 때도 질문 받으시면 요거에서 을목은 병화로다가 음양이 만났으니까 최소한 을목이 병화 만나면 내가 성장하는 거고 보호자가 있다는 얘기를 했잖아. 항상 누군가 관심 가져주는 사람이 있어. 을목이 병화 있으면. 이게 적천수에서 다 나온 얘기인데, 을목이 병화로다가 보호자가 있으면 가축아동, 어떤 금도 무슨 무렵지 않다, 서리도 무섭지 않다, 이런 얘기를 갖다가 이렇게 막연히 비유법을 썼는데, 이걸 갖다 구체화해서 설명한다는 게 이제 그건 을목이 병화로다가 내가 커나가는 중이에요. 커나가는 중에 신금이라는 것은 모양 잡혀서 더욱 예쁘게 성장하기 위해서 머리를 자르는 것 같아요.
미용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 예쁘게 몸 단장하는 것 같지? 이걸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긍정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로 또 선생님들이 얘기하는데 하여튼 모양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부를 먼저 보고 신을 보는 거야. 거기 옆에서 이렇게 또 정화라고 하는 개념은 이걸 첫째로 다 얘기하는 건데 이걸 확장하는 개념이에요. 이 모습에서 정화가 있으면 을목 자체가 이때 이 을목은 내가 보호자로서 이건 성장 동력이 점점 더 성장해서 어느 정도까지 성장할지는 몰라요. 이건 무한 가능성이에요. 을목이 병화를 받다는 건 무한 가능성이 있는 것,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을목이 정화가 있으면 내가 쓸, 쓰여지는 것이에요. 인화적 관점은. 그래서 어떤 특정한 거에 쓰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을목이 정화가 있으면. 그러면 이것도 쓰여지는 거니까 정화가 있을 때 쓰여, 잘 쓰여지고 있는 중에 을신이 된다는 것은 또 식신제살 뭐 여기까지도 해석하는데 그거 할 필요도 없고 오행으로만 쓰여지고 있는 중에 그래도 이 정, 신금이 들어와서 금금목을 한다는 얘기는 똑같아요. 쓰이는 것도 쓰여지는 용도가 다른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 얘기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이해하셔야지. 항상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중학교에서 중학교 일, 이, 삼 학년이 끝났고요. 여기서 중학교 일, 이, 삼 학년이 끝났고요. 신금이 있으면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으로 또 진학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쓰여지는 용도가 더 낮게 쓰여지는 거예요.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간 거라고. 항상 이게 횡적 성장을 종적 성장으로 이끌어주는 개념이에요. 이게 선생님들이 초등학교 다니다 중학교 갈 때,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갈 때 선생님 힘들었나요? 되게 인왕자들이 되게 적응력 부재 하니까 힘들다고 얘기해요. 그 이론은 나빴다고 얘기해요. 손님들 감정선을 무시하는 건 아니고 손님들이 다 그냥 이런 운이 힘들다라고 얘기하는데 힘든 게 아니라 성장성을 갖기 위한 힘듦이에요. 뭔가 변화는 들어온 거예요. 그 변화 속의 성장인데 성장이라고 설명해 줘야 되는 게 우리가 설명해 줘야 되는 것이 맞는데 목이라는 개념은 목이라는 개념은 있잖아요. 힘든 건 다 어떻다? 싫다예요. 간단하게. 그래서 이렇게 점쟁이가 분명히 좋은 운이라는데 좋기는 개뿔이 좋아 이렇게 얘기해요. 처음에는 알아가면서 좋아지는 거예요. 이것까지 감정선에서 얘기하면 그런 뜻이에요. 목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제일 싫어하는 게 있잖아요. 질서예요. 목이라는 자체는 이렇게 있다는 얘기는 뭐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내 하고 싶은 대로 밥 먹고 자고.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집에서 가장 꼴보기 싫은 아들이 천하태평으로 사는 모습이 이 모습이에요. 이 모습이에요. 신금이 들어와서 엄마의 눈으로 다 보니 답답해요. 어? 때 되면 밥 먹고 때 되면 학교 갔으면 좋겠는데 저놈 것이 맨날 컴퓨터 앞에서만 뭐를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을병이라고. 이게 이거나 똑같은 얘기예요. 제일 싫어하는 게 이거지. 그럼 아이 입장에서는 잔소리하는 사람이에요. 이걸 자발적으로 한 거냐 후천으로 한 거냐 이 뜻일 뿐이에요.
갑목이라는 자체가 이렇게 을목은 갑목이 이렇게 있으면, 갑목이 있으면 선생님들이 등락의갑이라고 얘기하고 저 갑목 자체가 있으면 그런데 그 을목이라는 자체가 선생님들이 이렇게 꽃을 피면 한철 꽃 피는 거하고 똑같아요. 한철 쓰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철에 꽃 피는 거지 을목이 갑목이 있으면 든든한 나무가 배경됐으니 사시사철에 어떤 자기 꽃을 갖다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하나를 갖다 놓고 이게 해석을 갖다 하는 게 칼 하나를 쓰면 선생님들이 을목이 있는 분들이 갑목이 없으면 칼 하나는 그 칼 하나는 칼 하나 용도로만 써. 갑목이 있으면 칼도 됐다가 음, 뭐 병따개도 됐다가 다양한 용도로 다양하게 쓴다는 얘기야 이게. 그냥 그런 개념이에요. 그냥 그런 개념에서 이게 왔다는 얘기는 이게 왔다는 건 이것도 업, 항상 업데이트해야 된다는 얘기로 생각하면 돼요. 예, 개념이. 근데 이걸 갖다가 저기 선생님들이 이 명리가 철학이 기본 바탕이 되지 않고서 설명을 하다 보면 참 이렇게 을목, 이건 기분 나쁘니까 나쁘는 이렇게 좋은 뭐 이렇게만 구분되더라고 내가 보니까. 지금 이렇게 이게 이게 없다. 이게 없다. 을목이 신금이 왔을 때 이게 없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성장하는 건 아니에요. 예, 맞아요. 을목이 병화가 없이 을신을 맞게 되면 이 짝에서 일하다 이 짝으로 가는 건데 전학 가는 것 같아요. 이 짝에서 이 짝으로. 사람이 꼭 이렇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야 돼요. 중학교 삼 학년 다니다 중학교 이 학년으로 또 가도 되잖아요. 옆으로. 횡이라고요. 그냥 잘린 거 옆으로. 참 세상 안 바뀌네 저 사람. 어휴, 이분 진짜 좋은 사람이지. 진국이지. 예? 항상 그 자리에 계셔주셔서 좋지. 이런 걸 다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내가 무한 가능성의 성장을 얘기했잖아요. 예. 이건 사용에 대한 용도가 용도를 얘기한 건데 용도를 얘기한 건데 이 을목이 정하는 사용에 대한 용도가 있는 건데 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걸 였으면 그래서 을신충에서는 이제 선생님들이 직업 변화라든가 뭐가 이게 얼마라면 사람 있잖아요. 그런 거잖아요. 어떤 사람이 십 년을 갔다가 예를 들어 십 년을 갖다 설거지를 하더니 을신에서 쓰여지는 용도가 없으니까 설거지만 십 년 했던 사람이 이제 갑자기 또 뭐 네일 아트를 한다나 뭐 이런 식으로 바뀌어가는 걸 뿐이에요. 제가 자기가 을목이 쓰여지는 용도가 그냥 설거지했다가 네일 아트 했다가 직장 다니다가 뭐 했다가 품목이 바뀌어진 것 뿐이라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게 없으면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다양성 있게 쓰여지지 않고 부분적으로 쓰여지는 거죠. 내가 다양성 있게 쓰여지는 게 좋을까요? 단조롭게 쓰여지는 게 좋을까요? 없어요. 그런 것도. 그래서 계수는 아예 내 적지도 않은데 계수 같은 경우는 결국은 지금 이게 목생화로다가 키워가는 중에서의 내 학습이에요. 을목은 목생화가 이렇게 되지 않으면 수생목 할 의지도 없어.
대부분의 어떤 이게 목생화가 되고서 수생목이라는 것은 필요에 맞게 학습을 했다는 거예요. 사회 활동을 하다 보고 내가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전자제품 사고 어떤 물건을 사게 되면 물건에 대한 사용설명서하고 똑같은데 사용설명서를 봐야죠. 물건 사면. 목생화. 내가 뭘 접하다 봤어요. 공항에 갔어요. 공항에 가니까 뭐가 필요해요? 사용설명서. 이 사용설명서를 늘 봐야 되는 것이 계수예요. 근데 팔자에 이게 없는 가운데서의 을목이 계수가 있는 이런 사람들이 사용설명서 쓰레기에 버려진 거 사용설명서 다시 보는 사람 없어. 그걸 왜 봐? 내가 필요를 느끼질 못해. 그래서 선생님들은 그 글자가 있으면 수생목 한다 이렇게 안 하는데 이렇게 얘기할 때가 바로 이게 화가 있어야지 한다. 내가 행할 때니까 필요해서 하는 거하고 이 계수가 있는 것은 그냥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글자의 상호관계를 갖다 읽는, 읽는 것 뿐인데 여기에 이렇게 있을 때 금금목 한다고 해서 이걸 금금목 한다고 해서 하면서 마치 있잖아요. 이 을목의 계수에 신금을 갖다 굳이 금금목을 한다고 얘기하면 편의점 앞에, 편의점 앞에 십일월 십일일 날이라고 해서 빼빼로데이하고 화이트데이 때 잔뜩 뭔가 물건 내놓는 거하고 똑같은 게 이때는 이, 이 작용을 해. 이 을목의 계수에 이거는. 시험 보는 날 그런 행사해갖고 행사 품목 들어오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편의점에서는. 그냥 그일 뿐이더라고. 그래서 요 단순히 요걸만 가지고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각각 일간 딱 얘기했을 때 요거 얘기하면 이렇게 요걸 보고서 기존 팔자에 항상 있는 것을 먼저 해석하는 버릇을 들이셔야 돼. 그래서 내 팔자에 있는 것은 항상 내가 하는 일이거든. 그게 익숙하잖아. 내가 삼십 년 산 것만큼 사십 년 산 것만큼 내가 팔자에 익숙한 것을 얘기하는 거지. 자꾸 내가 요걸 강조하다 보면 선생님들은 운이라는 것은 그냥 휙 가는 거예요. 내 게 아니에요. 근데 운이라는 건 휙 가는데 결국은 내가 운이라는 게 왔을 때 내가 팔자에 있는 것으로 다 그걸 응수하게 돼 있어. 그, 그게 내 들어가고 똑같이 취급하는 건 아니에요.